안녕하십니까. 약초를 찾아서 숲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땅을 보면은 넓은 낙엽들이 떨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 나무인데요. 오늘의 약초는 이 나무입니다. 새 눈이 아주 큼직합니다. 이 나무가 중국과 일본에서 후박나무라고 불리는 나무입니다. 중국 후박과 일본 후박은 같은 목련과의 나무로 잎이나 나무 모양으로는 구분이 거의 어렵습니다. 약재도 동일한 후박이라는 한약명을 쓰고 있고요. 약효도 같습니다. 이 나무는 일본 후박으로 보입니다. 나무가 미끈하고요. 쭉쭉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이 나무가 우리나라에서는 일본 목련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중국 후박나무도 중국 목련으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모두 낙엽 화력 교목으로 이십여 미터까지 키가 크고요. 굵기도 일 미터까지 자라는 큰 나무입니다. 잎은 거꾸로 달걀 모양으로 이십 내지 사십 센티미터까지 크게 자라고요. 꽃도 흰색의 꽃이 술잔 모양으로 생겼는데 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큰 모양이고 강한 향기가 납니다. 목련과의 나무지만 우리나라 목련하고는 차이가 큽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남부지방 울릉도 등에 서식하는 겨울에도 잎이 지지 않는 상록화력 교목 후박나무가 또 있습니다. 우리나라 후박은 녹나무과의 상록수입니다. 그리고 남부지방에 역시 상록성 생달나무하고 또 우리나라 전역에 자라는 낙엽이 지는 나무 생강나무가 같은 녹나무과 식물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목련과의 일본 목련, 중국 목련하고 우리나라 후박나무는 완전히 다른 식물이고요. 약효도 당연히 다릅니다. 이 일본 목련과 중국 목련은 그 나라들에서는 후박나무라고 합니다. 일본, 중국에서 후박나무는 목련의 일종을 뜻합니다. 후박은 두꺼울 후자를 써서 이 나무 껍질이 두껍다는 의미입니다. 한약명도 후박입니다. 그런데 이 나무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이미 우리나라에는 남부지방에 후박나무가 있었기 때문에 목련과의 나무라는 것에 착안해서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부르지 않는 중국 목련, 일본 목련으로 등재가 된 것입니다. 이 일본 목련, 중국 목련은 그 나라에서는 아주 중요한 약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건데요. 사실 우리나라나 일본은 한약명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중국명을 쓰고 있습니다. 한의학이 학문으로서는 중국에서 시작이 됐고요. 동의보감 같은 우리 의서들도 본초강목 같은 중국 의서들을 참고로 해서 쓰여졌기 때문에 우리 한의학에서도 중국 약재명을 거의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후박약재하고 우리나라 후박은 한약명을 토후박이라고 하는데요. 그 토후박하고 혼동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네, 서적 같은데 후박나무 효능이라고 돼 있는 것을 보면은 상당수가 이 일본 후박, 중국 후박의 효능을 우리나라 후박나무의 효능으로 섞어 쓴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우리나라 후박나무와 같은 나무가 자생합니다. 중국에서는 그 우리나라 후박, 토후박을 홍남목 또는 홍남피라고 하는 다른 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열매의 자루가 붉은색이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
국민의 건강에 관련이 있는 한약재가 혼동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 후박나무는 껍질이 아주 두껍습니다. 껍질이 이렇게 두껍고요. 그래서 후박이라고 합니다. 이 나무 껍질과 뿌리 껍질을 약재로 쓰는데요. 맛은 쓰고 매우며 따뜻합니다. 이 후박은 우선 행기작용, 즉 기를 잘 통하게 하는 작용이 있고요. 위와 장을 튼튼하게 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습기를 제거해주며 위장 대사를 촉진시킵니다. 위장 기능이 저하되면 위액 대사가 잘 안되고요. 위액 대사가 잘 안되면 위장 내 수분이 과다 발생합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거북하며 소화가 안됩니다. 이러한 복부 창만 증상, 위염, 혀에 설태가 두껍게 끼는 증상, 속이 쓰리고 미식거릴 때, 복부가 차서 일어나는 설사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후박은 혈압을 내려주기 때문에 고혈압의 효능이 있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장관 및 기관지 평활근 흥분작용이 있습니다. 가래를 삭이고 천식을 가라앉히며 기관지에 좋은 약재입니다. 또한 비장과 대장질환을 다스립니다. 항궤양작용이 있어서 위궤양 예방과 치료 효과가 있으며 항종양작용으로 항암 효능이 있습니다. 중추신경 억제작용이 있어서 십이지장 경련과 위액 가다분비 억제작용이 있습니다. 후박은 또한 강한 살균작용이 있습니다. 급성 장염, 세균성, 아메바성 이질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후박은 몸속의 수분 배출을 원활히 해주는 작용이 있고요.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후박 이용은 줄기 껍질과 뿌리 껍질 말린 약재를 하루 기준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은 약재로서 혼동을 불러오기 쉬운 후박, 일본 목련, 중국 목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